이게 바둑이라는 거거든?
응.
바둑은 하얀 돌하고 검은 돌 두 가지 색밖에 없어. 요 두 가지 색이 서로 싸우는 거야. 그래서 많이 잡아먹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그러면 레시라무랑 제크로무가 싸우는 거 아니야?
뭐 그렇지.
<laughs>
레시라무가 하얗지.
응.
레시라무가 하얀 돌이고 제크로무가 검은 돌이야.
응.
그래서 둘이 배틀하는 거지.
음.
그래서 더 많은 레시라무를 갖거나 더 많은 제크로무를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러면 레시라무의 돌이랑 제크로무의 돌이네.
그렇지. 이제부터 그래서 내일부터 엄마랑 요 바둑에 대해서 배울 거야.
응.
재밌겠지?
응.
되게 쉬워. 둘이서 서로 안 따먹히려고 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레지아이스의 눈이야.
음. 근데 뭐야? 아, 레지아이스의 눈이야?
응.
또? 얘는 뭐야? 동그라미는?
레지 스틸의 눈.
아, 그래? 아, 지금 이거로 눈을 만든 거예요?
응.
얘는요?
레지 에레키의 눈.
얘는?
레지 락의 눈.
레지락. 얘는?
레지 드래고의 눈.
레지 드래곤의 눈. 얘는?
레지 기가스의 눈.
오, 신기한데 요거 가지고 또 눈을 만드셨어요?
응, 응.
제가 내일부터 이제 바둑을 가르쳐 주려고 바둑돌을 이렇게 닦아놨더니
너무 무거워.
그치, 이거 조개로 만든 거거든. 조개 껍데기.
우액.
좋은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laughs> 말리고 있는 사이에 와가지고 포켓몬의 눈을 만들어 버렸네요.